자, 이제 칠월 넷째 주 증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주요 일정부터 챙겨보겠습니다.
네, 칠월 이십일일은 이제 중국의 대출우대 금리가 발표되고요. 한국에서는 일 일부터 이십 일까지 수출입 데이터가 나오게 되니까 참고하시고요. 칠월 이십이일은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이 예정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의 실적 발표가 예고가 돼 있고요. 칠월 이십삼일은 테슬라, 알파벳, 지이 버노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각각 실적 발표를 할 예정이고요. 트럼프 행정부가 에이아이 액션 플랜을 좀 발표할 예정입니다. 칠월 이십사일은 유럽 중앙은행 이씨비가 금리를 결정하고요. 한국은 이 분기 지디피가 발표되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실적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칠월 이십오일은 일본의 칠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중에서는 어떤 것들을 좀 주목해 볼까요?
일단 가장 중요한 게 그 파월 의장 그 연설이 좀 중요한 게, 왜냐하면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자꾸 압력을 넣으니까 그 의사 표현을 좀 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예, 뭐 금리에 대한 생각도 분명히 중요하고, 그리고 해임 압력이 너무 커지고 있으니까 뭐 어떤 거취를 이제 결정을 할지, 뭐 계속 밀고 나갈지, 그래서 좀 상당히 금융시장의 이 연설 결과가 좀 중요할 것 같고, 유럽 중앙은행이 이제 금리 결정하는데 최근에 금리를 좀 계속 낮췄기 때문에 이번에 아마 동결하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음.
근데 한번 금리 결정 향후의 정책 방향도 염두에 두시고, 그리고 이제 이번 주에 되게 굵직한 실적들이 많아요. 특히 이제 테슬라, 알파벳, 우리 한국에서는 하이닉스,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삼성바이오 다 주도주군에 있기 때문에 이 기업들이 어떤 실적을 내는지에 따라 또 각각의 산업에 영향을 줄 수 있어서 관심을 가져보시고, 그리고 칠월 이십삼일 날 트럼프 대통령이 에이아이 이제 액션 플랜, 에이아이에 대한 이제 뭐 규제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한 뭐 계획들을 발표한다고 하니까 뭐 에이아이가 지금 미국에서 가장 화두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계획들을 한번 잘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정말 이렇게 파월 의장처럼 초지일관하기도 참 어렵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대단한 분 같아요, 이분도.
네, 근데 이제 본인 입장에서는 본인이 잘못한 건 없어요. 지금 뭐 딱히 뭔가 금리를 낮추고 싶으면 사실 트럼프가 관세를 때리면 안 되는 거죠. 엄밀히 따지면.
음.
근데 관세를 부과해놓고 금리 인하하라고 이제 얘기를 하니까 본인 입장에서 이게 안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원칙대로 하는 건데 어쨌든 계속 압박을 받으니까 힘들긴 하겠지만, 근데 다만 임기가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일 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어쨌든 힘은 점점 떨어질 수밖에 없다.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삼성전자 얘기 이제 육만 원대 후반, 칠만 원 고지가 보이는 것 같아요. 근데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또 급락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흐름이 지금 이제 반대로 가고 있어요. 그리고 골드만삭스도 하이닉스에 대해서는 이제 투자 의견 중립으로 하향 조정했고, 그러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하나하나 짚어보죠.
네, 먼저 이제 하이닉스부터 좀 말씀을 드리면, 하이닉스는 투자 의견 중립으로 낮췄고 목표 주가 삼십일만 원, 골드만삭스가 얘기를 했고, 이제 핵심은 에이치비엠이 내년에 삼성이 들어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공급 과잉이 심해진다.
음. 네.
이래서 에이치비엠 가격이 떨어질 걸로 이제 전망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원래 에이치비엠도 더 성장할 걸로 기대를 했는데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그 지금 투자 의견 자체를 이제 낮춰버렸고요. 그래서 기존에 전망한 영-, 이익 추정치 대비 십구 퍼센트 정도 낮게 이제 이익 추정치를 좀 하향 조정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부담으로 작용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하이닉스 주가가 또 연초 대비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올랐었거든요. 그런 가격 부담까지 있어서 단기적으로 좀 비싸졌다. 예, 이 논리로 주가가 좀 빠졌는데, 근데 저희 담, 저희의 이제 그 저희 회사의 엘에스증권의 반도체 담당하는 차용호 연구원이 이제 코멘트를 좀 해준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 말씀드리면 결론은 뭐냐면 너무 우려 과도한 것 같다. 이번 조정은 오히려 하이닉스 매수 기회다. 이렇게 좀 언급을 했고, 하이닉스 value, 그러니까 지금 골드만삭스의 논리는 그거거든요.
어.
이제 하이닉스를 좋게 평가했지만 경쟁자도 들어오고 내년에 생각보다 이익이 우리 예상보다는 좀 예상했던 것보다는 늘 것 같진 않기 때문에 의견을 안 좋게 적었지만, 그 부분을 보다는 지금의 어쨌든 하이닉스 조정은 하이닉스가 잘못했다 이거보다도 삼성전자 부활에 초점을 맞출 필요는 있다.
음.
그래서 삼성전자 재평가로 해석을 해야지 하이닉스에 뭔가 문제가 생겨서 하이닉스가 이렇게 valuation이 떨어지고 그렇게 볼 필요는 없는 것 같다.
네.
이런 의견을 적어주셨어요. 그래서 물론 하이닉스가 뭐 우리가 예전에 생각했던 것보다 좋은 건 아니에요. 왜냐면 요즘에 공급강 얘기가 자꾸 좀 나오긴 하거든요.
음.
에이치비엠도. 근데 누구 말이 맞을지 모릅니다. 내년에 가봐야 되지만 기존의 추정보다는 에이치비엠 가격이 떨어지는 거는 이제 저희 차용호 연구원님도 언급을 해주셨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이 하이닉스가 가는 과정 자체는 여전히 좀 단단하기 때문에 그런 걸 본다면 이번 조정은 오히려 좀 매수의 기회로 활용하자. 대신에 삼성전자의 재평가에 주목하자.
네.
이런 좀 의견이니까 너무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결국 하이닉스가 조금 기간 조정으로 갈 것 같아요. 한번 하루에 구 퍼센트 빠져버렸거든요.
음.
이거 나온 날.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도 하이닉스가 뭐 계속 빠진다 이거보다도 좀 이제 당분간 한 이, 그 다음 주에 이제 이번 주에 실적 발표도 좀 있잖아요. 그래서 실적을 일단 확인하고 하이닉스가 뭔가 또 얘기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빨리 갈 수도 있고 늦게 갈 수도 있지만 당분간은 좀 횡보하지 않겠냐라고 좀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삼성전자는 목표 주가가 구만 원? 이렇게 되는데 정말 그렇게까지 갈 수 있을, 있어야 되죠?
네. 근데 이 시티증권이 되게 잘 봐요, 반도체를. 근데 이제 이번에 삼성전자를 시티증권이 목표 주가를 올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내용을 봤거든요. 근데 일단 첫 번째가 그 파운드리 있잖아요. 안 좋았잖아요.
음.
근데 이게 적자가 이조가 넘어요, 분기당. 근데 이 적자가 일 점 이 조로 줄어들 거래요. 이 분기에 이 점 오 조 까먹었거든요.
음.
이게 마이너스 일 점 이 조로 일 점 삼 조 정도가 이제 적자가 줄어드니까, 근데 그게 뭐냐면 폴더블 폰에 이번에 나오는 폰에 삼성이 자체적으로 만든 엑시노스 칩이 들어간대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파운드리 가동률을 올릴 수가 있는 거죠.
네.
그 향후에 이 나노도 아마 퀄컴 같은 데서 수주 받지 않겠냐, 이 기대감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요새 에이아이 시장이 기존에는 학습용 시장이 컸지만 추론용 시장으로 이제 확대가 되는 건 삼성한테 너무 좋은 것 같다.
네.
그래서 삼성의 주력 제품들의 어떤 이제 수요가 좀 늘어나면서 좋아지지 않겠냐. 그리고 결국 삼 분기에 저도 구월로 생각은 하고 있는데 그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짜리 요거 아직도 통과 못했잖아요, 엔비디아.
<laughs> 이번에는?
근데 씨티도 삼 분기에 통과할 걸로 좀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그 부분하고 내년 일 분기에 에이치비엠 포까지 인증을 받게 되면 추가적으로 더 실적이 올라갈 수도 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분기 물론 실망스러운 건 맞지만 그건 어차피 지나간 이슈고 이제 미래를 보자. 그래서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이십칠 년 영업이익 전망치를 아까 하이닉스는 골드만삭스가 좀 낮춰버렸잖아요.
네.
근데 씨티는 삼성전자에 대해서 아까 이익 전망치를 오 퍼센트, 십삼 퍼센트, 십일 퍼센트 각각 다 올려버렸어요.
음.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년. 그래서 이익이 이게 올라가기 때문에 목표 주가를 구만 원으로 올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게 뭐 하이닉스나 시-, 이 삼성에 대한 의견이 뭐 누구도 모르죠.
네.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지만 이 외국계 증권사의 파워가 엄청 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양사가 좀 다른 주가 움직임을 보이는 건 이들의 의견이 좀 이렇게 갈리기 때문에 이렇게 좀 달라지고 있다라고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재용 회장의 사법 리스크도 해소가 됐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당연히 긍정적으로 작용하지 않을까요?
일단 이제 이재용 회장이 지금 십 년간 사법 리스크가 있었잖아요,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 부분 때문에 결국 그 이 어떻게 보면 엠앤에이라든가 뭐 신규 투자라든가 이런 것들을 대부분 좀 못했었거든요.
음.
근데 이제 이 부분들이 이제 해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상당히 긍정적이지 않을까. 그래서 시장에 삼성전자가 공교롭게 또 오른 날 이재용 회장의 그 사법 이제 그 무죄 판결 소식이 또 있었거든요. 아마 그래서 그것도 영향을 좀 더 줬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 그리고 삼성전자에만 또 호재는 아니겠죠.
더 발.
삼성전자 이제 엠앤에이나 이런 것들 더 열심히 할 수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데, 또 삼성물산이나 삼성바이오로직스한테도 호재가 될 거란 분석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삼성물산이 삼성바이오랑 삼성전자 지분 갖고 있잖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재용 회장이 삼성물산 지분 한 십구 퍼센트 갖고 있는데 물산이 전자를 한 오 퍼센트 갖고 있어요.
네.
근데 삼성화재나 생명이 또 전자지분을 많이 갖고 있죠. 근데 보험업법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십오 퍼센트 이상은 못 갖고, 못 갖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그럼 팔아야 되거든요, 어느 정도는. 그래서 앞으로 보험업법이 혹시 또 통과가 된다면 지금 이 구조에서 만약에 보험업법이 통과되면 삼 퍼센트 이상은 못 갖는 걸로 알아요.
네.
그러면 갖고 있는 지분 대부분 다 팔아버려야 돼요. 근데 이거를 누가 받아줘야 되잖아요.
음.
그러면 물산이 받아가야 되죠. 왜냐하면 물산이 삼성전자 지분 오 퍼센트인데 이 물량을 받아서 전자 지분을 많이 확보를 하면 이재용 회장은 물산을 지배하고 물산은 전자를 지배하는 거죠. 그럼 이 구도가 딱 확립이 돼요.
음.
그럼 지배구조가 이제 재편되는 건데, 문제는 물산이 이 삼성전자가 워낙 시총이 크니까 전자 지분을 갖고 오기 힘들어요.
네.
이 돈이 있어야 갖고 오잖아요.
그쵸.
그래서 바이오로직스 지분을 아마 처분할 거라는 얘기가 좀 있어요. 왜냐하면 바이오로직스 지분을 한 사십 퍼센트 이상 갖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바이오로직스가 올라야 돼요. 주가가 많이 오르면 오를수록 이걸 현금할 이제 돈들이 많이 늘어나겠죠. 그래서 바이오로직스를 시장에 파는다기보다는 이 지분을 또 아마 삼성 바이오로직스 어느 쪽에 이제 넘길지는 좀 모르지만, 그거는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물산 입장에선 삼성바이오 주가가 오를수록 굉장히 유리하고요.
네.
삼성그룹 전체적으로도 유리합니다. 그 부분이. 그래서 삼성 바이오로직스 아마 그 시총이 올리는 쪽으로 아마 의사결정들이 좀 많이 나오지 않겠냐. 그리고 이재용 회장이 만든 작품이 삼성바이오잖아요. 사실은 본인이 시작을 했던 이제 사업이니까 더 힘을 실어주지 않겠냐.
음. 그쵸. 맞아요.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 주가에 좀 긍정적일 수 있다. 이런 좀 그 해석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삼바에도 긍정적이다.
네.
영향을 미쳐 미쳐 미쳐서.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이번엔 배터리로 <laughs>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차 전지주 에스케이온 관련 소식부터 좀 살펴볼까요?
네, 에스케이온이 지금 미국 세계 공장에서 배터리 풀가동한다, 이런 이제 보도가 떴는데, 정말 힘들었던 게 배터리 공장 세 개가 있는데 가동이 잘 안 돼가지고 걱정들을 많이 했죠.
음.
왜냐면 돈도 많이 들어갔는데 가동 안 되면 고정비가 많이 나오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 그 에스케이 이제 온이 위치한 그 조지아주에 현대차의 공장이 있어요. 기아랑. 거기서 전기차 이제 뽑아내거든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가동 들어갔어요.
음.
현대 기아가 가동이 되니까 여기 배터리 이제 공급하기 시작을 하는 거죠.
네.
그래서 가동률이 지금 굉장히 급격하게 올라오고 있다. 가동률이 올라오면 일단 고정비를 상쇄하고도 이제 돈을 벌 수가 있게 되고요. 거기다 또 좋은 점은 지금 미국의 아이알에이 법안에 의하면 배터리를 만들면 만들수록 보조금을 줘요. 생산량에 비례해서. 그래서 에스케이온이 많이 찍어내면 그만큼 보조금을 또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중의 효과가 생기는 거죠.
음.
그래서 에스케이온 입장에선 굉장히 지금 현대차가 이렇게 공장 가동을 전기차를 본격적으로 가동해주는 게 일단 고마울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래서 현대기아의 생산이 늘어나면서 지금 에스케이온도 숨통이 트이고, 에스케이온이 숨통이 트이면 이노베이션도 숨통이 트이고 에스케이그룹 전체가 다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긍정적이고, 또 여기 후방산업에 정말 많은 또 이런 중소형주들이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산업 전반에도 좀 긍정적인 이슈가 되지 않나. 그래서 이차 전지 우리가 좀 우려를 많이 했잖아요. 뭐 그동안 전기차도 안 팔리고 적자도 너무 심하고. 근데 지금은 에스케이온이 이렇게 가동을 올려주면 이제는 실적이 더 좋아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차 전지에 상당한 저는 긍정적인 뉴스가 하나 나왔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런가 하면 엘지 에너지 솔루션, 엘지 엔솔은 또 전기차에 탑재되는 엘에프피 배터리 양산 시작한다는 소식도 있는데 이게 엘에프피 배터리는 중국이 잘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시장에 뭔가 또 이제 조짐이 우리한테 유리하게 온다 이렇게 봐도 되나요?
네, 맞습니다. 네. 원래 그러니까 엘에프피는 중국만 했어요. 근데 이제 이 엘에프피 배터리를 엘지엔솔이 안 한 건 아닌데 전기차에는 한 적이 없고 이에스에스 배터리요. 예, 그러니까 대용량 저장 장치 있죠.
음.
뭐 태양광을 저장하고 거기에만 지금 만들어서 납품을 하고는 있는데 핵심은 전기차잖아요.
네.
근데 미국에서는 이번에 미국이 중국산 흑연에다가요, 얼마 전에 뭐를 했냐면 관세 구십삼 퍼센트를 때려버린 거예요. 중국산 그 배터리 흑연에.
음.
그러면 이제 중국 배터리 쓰지 말라는 얘기거든요, 결론적으로.
네.
그러면 중국 배터리를 이렇게, 중국 배터리는 대부분 엘에프피가 많기 때문에, 근데 엘에프피 배터리를 왜 쓰려고 자꾸 하냐면 미국도 이 저가 전기차에는 엘에프피가 좋거든요. 왜냐면 가격이 절대적으로 싸니까.
음. 네네.
그리고 수명도 좀 긴 편이고 안정적이거든요. 그래서 쓰고 싶은데 쓰려면 중국밖에 없고, 중국 쓰려니 또 불편하고 미국 입장에서. 그래서 이번에 엘지가 지엠과 합작해가지고 그 이십칠 년 말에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생산하기로 했다고.
음.
원래 여기가 리튬 인산철 엘에프피 배터리를 만드는 게 아니고 이 공장이거든요. 여기 이 공장인데 여기가 삼원계 엔씨엠 배터리를 원래 만들어요. 근데 지금 원하는 건 엘에프피 배터리니까 요걸 아마 개조하는 것 같아요. 개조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엘에프피 배터리를 본격적으로 생산하겠다. 그러니까 우리 한국도 드디어 이제 전기차 쪽으로도 엘에프피 배터리가 이제 들어갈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엘지엔솔이 작년 칠월에 그 르노 있죠, 프랑스의 르노랑도 이 엘에프피 배터리 공급하기로 계약을 맺고 폴란드 공장에서 앞으로 생산을 할 계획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유럽과 미국에서 각각 이제 중국의 그거를 이제 우리가 드디어 그 중국의 심장을 뚫고 들어가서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어서 이것도 당연히 우리 입장에서는 호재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이에스에스 산업 얘기도 좀 해볼게요. 이게 이제 이에스에스 배터리 화재 사고로 인해서 이런 사고들이 한 번씩 나면 위축되고 하는데 요즘 또 조짐이 좋다고 해서 최근에 마감된 이천이십오 년 이에스에스 중앙계약시장, 여기서 국내 배터리 삼 사가 모두 응찰했다는 소식이 있는데 그럼 이게 이제 국내 시장이 그만큼 살아난다. 그래서 배터리주의 호재다.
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나요?
그러니까 지금 이 이에스에스 시장도 꽤 큰 시장인데 우리나라는 죽어 있었어요.
네.
왜냐하면 이천십칠 년에 화재 사고가 한번 난 적이 있어요. 이에스에스 그 장치에서 불이 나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시장이 좀 많이 위축됐는데, 이번에 정말 오랜만에요. 그러니까 이에스에스 중앙계약 시장이 뭐냐면 전북, 전남, 강원, 경북, 제주 등에 총 오백사십 메가와트의 이에스에스 설치하는 사업이거든요. 이게 규모가 적지 않아요.
아.
일조 원 정도 돼요.
중앙계약시장.
예.
그래서 일조 원 정도 규모인데 이 중에 배터리가 차지하는 게 육십 퍼센트 넘어요.
네.
그러니까 육천억에서 칠천억이 배터리 기업 몫인데 우리나라 대표 세 개 회사가 모두 참여했어요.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아마 세 개 회사에 골고루 주지 않겠냐 이렇게 좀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근데 여기서 또 긍정적인 건 우리나라도 중국 기업을 배척하는 것 같아요.
음. 음.
뭐냐면 중국 경쟁사들이 입찰을 안 해버렸대요. 포기했답니다.
음.
왜냐하면 정부가 평가를 하잖아요. 기업들한테 가격적인 평가를 하는데 비가격 평가 점수 백 점 중에서 국내 산업 기여도에 이십사 점을 준대요.
네.
중국은 이거 못 받아요. 이십사 점을. 국내 산업이 기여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마디로 외, 외국계는 하지 말란 얘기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응찰을 포기했대요. 이거는 그래서 우리나라 입장에서 좋죠. 왜냐하면 ESS 배터리는 중국이 지금 세계 일 위거든요. 그러니까 막강한 경쟁자인데 이들이 빠졌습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배터리 삼 사가 가져가겠죠.
네.
그래서 이천십칠 년, 십구 년도에 그 배터리 화재만 아니면 우리나라도 이에스에스가 계속 좋았을 때는 끊어져 버린 거예요, 사실상. 근데 이게 다시 이제 붐이 일기 시작했고, 특히 여기에는 엘에프피 배터리를 또 넣겠죠.
음.
그래서 그러니까 제가 방금 이차 전지만 지금 세 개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요.
이게 그냥 연달아서 지난주에 다 나온 거예요, 뉴스들이.
그러게요.
그래서 이차 전지 분위기도 좋았지만 그냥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차 전지가 아 이제 많이 빠졌으니까 오른다가 아니라 분위기가 좀 바뀌고 있어요.
뭔가 구조적으로. 네.
거기다 리튬 값도 오르거든요. 중국이 뭐 하냐면 감산한대요, 리튬을.
음.
너무 공급이 많으니까.
음.
이것도 되게 좋은 신호죠. 그래서
그러면 이럴 때 투자 전략은 이제
이제 배터리를 신규 투자하시진 않으실 거예요. 다들 이제 <laughs> 너무 힘드시니까.
물려 있으니까
근데 이제는 좀 이제 올라갈 확률이 되게 높아진 거죠. 왜냐하면 근거가 명확하잖아요.
바닥을 치고 이제.
예. 그리고 되게 우리나라한테 유리하게 바뀌잖아요.
음.
지금 산업 구조 자체가.
네.
예, 거기다 기대 안 했던 한국에서도 지금 ESS 설치 시작하고, 이게 규모가 일조 원짜리인데 이게 이제 시작이거든요.
음.
그래서 결코 적은 규모는 아니고 앞으로도 꾸준히 할 거고, 이재명 대통령도 ESS 언급을 하셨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앞으로 지금 정부의 십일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에 따르면요, 이천삼십팔 년까지 이십 기가와트 설치할 거래요.
음.
물론 이십팔, 이천삼십팔 년이니까 시간은 남았지만 여기에 들어가는 돈이 사십 조거든요. 그래서 연평균 이조 팔천오백억이에요. 굉장히 큰 시장이 열리는 겁니다. 한국에서만. 그래서 좀 기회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조금 좋은 소식들이 정말 오랜만에 이차 전지에 나와서 좀 갖고 계신 분들은 이제는 좀 힘을 내셨으면 좀 좋겠습니다.
그렇네요.
네.
<laughs> 이제는 좀 힘을 냈으면 좋겠다.
예, 그냥 막연히 희망회로가 아니라 이제는 진짜 뭔가 진짜 근거들이 명확하게 나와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도. <laughs> 네, 지금 진짜 다행이네요. 막연한 희망회로가 아니라.
예.
자, 어, 이거는 좀 다른 뉴스인데 이제 조선주도 한번 호재의 거리가 있어서 짚어보겠습니다. 미국의 어, 벤처 글로벌, 이 이탈리아 에너지 기업 에니라는 곳에 이십 년간 엘엔지 수출 계약을 맺었다는 소식이 있어서 그렇다면은 이제 엘엔지 수출 국내 조선주 호재 이렇게 또 연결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네, 맞습니다. 예, 그렇게 연결 주시면 되겠고요. 미국이 지금 이 이탈리아 정부 소유거든요. 에니란 기업이 에너지 기업인데 여기에 미국의 최대 엘엔지 생산업체인 벤처 글로벌이 이십 년, 물론 지금 아직 완공은 안 됐는데 이십칠 년에 씨피투라는 게 완공이 돼요. 이게 미국 이 벤처 글로벌의 세 번째 엘엔지 수출 터미널 이제 건설하는 프로젝트인데 이게 완공이 되면 여기서 배에 실어서 보내는데 그 배는 누가 담당할 거예요? 당연히 이제 한국 배가 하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상당한 호재가 될 수밖에 없고 이미 이십 년 판매 계약을 맺은 기업들이 있어요.
음.
뭐 그 유명한 엑손모빌, 쉐브론 이런 기업들하고 했는데 이번에 에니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미국에서 만들어진 엘엔지를 배에 실어서 유럽, 세계 각지에 이제 보내는 거고 이 중에 또 우리나라에 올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한국한테 상당히 좋고, 그러니까 옛날에는 엘엔지 중심이 어디였냐면 그러니까 천연가스의 중심은 중동과 러시아였어요.
네.
지정학적 리스크 때문에 이쪽을 이제 배척하고 미국으로 옮겨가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에서 배에 실어서 전 세계에 엘엔지를 수출하고 트럼프가 제일 좋아하겠죠. 이런 산업들이 바-, 활성화되면 고용 창출 효과도 막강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제 프로젝트가 늘어날 거고 국내 조선, 피팅 같은 엘엔지 기자재 업체들한테 장기간 수혜를 줄 수 있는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오엘이디 얘기해 보겠습니다. 어제 저희가 주간 상승률 짚어보면서 폴더블 폰 그리고 오엘이디에 뭔가 좋은 또 소식이 있다고 얘기를 하셨었는데 이게 보니까 어, 십일 일에 지난 십일 일에 미국 국제무역위원회가 중국의 오엘이디 제조사인 비오이가 삼성의 오엘이디 영업비밀을 침해했다라는 예비 판결을 내렸다고 해요. 그러면 이제 중국의 기세가 좀 꺾이는 거예요, 이것도?
네, 그러니까 중국이 제일 무섭죠. 우리나라 엘시디가 망가진 게 중국이 너무 공급 과잉을 해가지고 사실상 우리나라 엘시디는 이제 거의 사양산업이 돼버렸거든요.
음.
근데 이제 오엘이디도 쫓아온 거예요. 이제 중국의 비오이가 제일 무섭죠. 그래서 실제 애플까지 공급을 해요.
네.
근데 삼성이 중국이 우리 거 이제 영업비밀 침해해서 베꼈다. 삼성 디스플레이가 오엘이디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고유 이걸 침해한 거 아니냐. 그래서 미국에다가 판결을 내려달라 했는데, 물론 아직 그 정식 판결 전에 예비 판결 먼저 내리는데 예비 판결에 되면 거의 확정됩니다.
네네.
영업비밀 침해한 걸 인정을 해버렸어요.
음.
그러면 미국에 수입을 하기가 어려워지고요.
음.
애플 물량 많이, 그러니까 애플의 아이폰이 미국에서 많이 팔리잖아요.
네.
그러면 비오이 걸 쓰기가 어렵죠. 애플 입장에서. 그래서 이 판결 때문에 결국엔 이제 삼성 디스플레이가 소송에서 이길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고, 그리고 애플은 비오이를 이제 채택하는 게 자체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음.
디스플레이. 그러면 누가 수혜받냐면 당연히 삼성도 수혜지만 지금 삼성, 엘지, 비오이 셋이 들어가거든요.
네.
애플에. 엘지도 수혜입니다.
엘지도 점점 점유율이 늘어가는데 비오이 빠진 부분을 엘지가 또 메꿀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메꿀 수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나라 오엘이디한테 너무 좋은 이슈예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주가 좀 오르기도 했는데, 그래서 관련해서 삼성 디스플레이는 상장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제 오엘이디 제조하는 엘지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오엘이디 소재 만드는 덕산 네오룩스, 그 다음에 소재 만드는 이녹스 첨단 소재, 그 다음에 소재 만드는 피엔에이치테크, 그리고 오엘이디 관련된 구동 칩을 만드는 엘엑스세미콘, 이런 기업들이 좀 수혜를 받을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자, 질문 하나만 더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유가 중국산 라이신에 대해서 대규모 관세 부과 확정했다는 소식이 있어서요. 우리나라도 이유에 수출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이렇게 되면 또 이제 수, 수혜를 받게 될 거잖아요. 그럼 어떤 기업들이 수혜를 받게 될까요?
참 이제 오늘 이렇게 내용이 공교롭게 중국에 대한 얘기가 <laughs> 너무 많은데, 근데 이게 보면 공통점이 있어요.
<laughs> 이거 반사이.
중국이 산업을 망가뜨려요. 뭐, 뭐냐면 너무 싸게 만들어요.
음.
그래서 싸게 팔아요.
음.
그러니까 이것도 라이신도 똑같거든요. 너무 싸게 판대요, 유럽에다. 예. 그러니까 이제 유럽에 이걸 왜 했냐면 프랑스 기업이 이제 화가 나가지고 경쟁사예요.
네.
얘네 너무 싸게 판다. 우리 이제 못 살겠다. 제소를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조사를 해, 하고 결론이 났습니다. 중국의 라이신. 라이신은 그 우리가 뭐 우리 사람도 그렇고 돼지도 마찬가지고 이게 음식물 섭취로만 가능한, 예, 그런 이제 첨가제 같은 건데, 이게 없으면 우리가 이제 성장도 제대로 못하고 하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먹어야 돼요. 먹는 건데 특히 이제 돼지 사육할 때 사료 첨가제로 많이 넣거든요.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이제 중국이 다 장악을 한 거죠. 싸게 팔았으니까. 그래서 이번에 결과가 나왔고, 메이와 그룹, 뭐 에펜 같은 이제 그 기업들한테 관세를 사십칠 점 칠 퍼센트, 오십팔 점 이 퍼센트 이게 부과시켜 버린 거예요. 중국 회사들한테. 이게 오 년 동안 유지가 됩니다.
음.
그러면 이제 중국은 당연히 빠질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되면 그 공백을 각국이 메우겠죠.
그쵸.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우리나라.
네.
우리나라도 유럽에 수출하고 있어서 우리나라 기업들의 유럽 라이신 점유율이 사에서 팔 퍼센트래요. 중국 점유율은 칠십 퍼센트입니다. 이게 빠지면 우리나라가 대폭 올라가겠죠. 그래서 대상, 씨제이제일제당 이런 기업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반사 이익이든 뭐가 됐든 좋은 소식으로 훈훈하게 <laughs> 마무리할 수 있어서 다행이고요.
네.
염이사님께서 선정, 선정하신 이번 주 보고서 일요일 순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저희 당사에서 나온 건데 어우, 너무 내용이 좋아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면, 정다운 황산의 연구원님이고 버블의 조짐.
오, 어떤 건데요? 버블의 조짐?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지수 사천 간다.
음.
<laughs>
<gasps> 근데 버블의 조짐이라고요?
그러니까 제목은 그래요.
네.
제목은. 예.
아.
근데 이런 뭔가 버블의 조짐이 있어야 시장이 올라가는 거죠. 예. 그래서 뭐 버블 자체는 나쁜 건데 그런 조짐이 보여야 이게 주가가 이렇게 급격하게 올라가거든요. 근데 그 조건들이 뭐냐면 결국 유동성이에요. 유동성. 돈이 풀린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또 거기다 미국도 감세안 통과됐잖아요.
네.
감세안 통과되면 결국 돈이 또 풀리는 효과가 생기거든요. 이 두 가지. 그러니까 지금 전 세계가 돈 풀어요. 실제로. 미국도 풀죠. 우리도 풀죠. 중국 풀죠. 독일 풀죠.
그러니까 이렇게 돈 풀리면 버블에 이제 조, 여건이 생기는 거죠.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
그래야 또 주가 올라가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아직까지 아까도 일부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기업들이 관세 때문에 비용 전가를 하질 않아요, 아직은. 그래서 아직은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 크게 우려할 사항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이제 위가 여전히 열려 있다고 좀 보는 게, 결국 이제 우리나라도 그 자기 자본 이익률이 좀 낮은 국가지만 어쨌든 이걸 이번에 상법 개정이나 이런 걸 통해서 주주환원을 많이 하면 자본금이 많이 내려가게 되거든요. 그러면 자기 자본 이익률이 올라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피비알이 오르지 않겠냐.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계산, 저희 당사가 계산했을 때 피비알 기준으로 보면, 그러니까 알오이 기준으로 보면 지수가 사천 가는 게 적정하대요. 네, 적정 수치가 사천 정도 나옵니다.
음, 네.
예, 예, 버블이 아니고 적정 수치가 그 정도고, 뭐 제이피모건은 오천 얘기했는데요, 뭐.
적정 수치가 버블 아니고.
<laughs> 그러니까 사천은 높은 건 아니죠, 사실은. 근데 그동안 이제 우리가 너무 눌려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이 사천만 돼도 너무 높다고 생각을 하세요, 사실은.
네, 네.
근데 그렇게까지 볼 필요는 없고, 정부의 의지가 물론 중요하죠. 계속 이걸 끌고 갈 수 있을지 그걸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수 사천까지는 이제 대여정은 시작됐다, 이렇게 한번 받아들이시면 되겠고, 또 한 가지 아이디어는 뭐냐면, 이건 이제 아이디어 측면에서 여기 제시가 됐는데, 트럼프가 이제 지금 뭐를 하고 있냐면 관세 협상에서 공통점들이 있어요. 그 아까도 이 일부 시간에도 말씀드렸던 합의한 국가들과의 공통점이 일단 첫 번째가 보잉 수주예요. 보잉.
음.
보잉 항공기를 강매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영국도 샀고요, 베트남도 샀고 인도네시아도 삽니다.
네. <laughs> 강매.
<laughs> 강매하는 것 같아요, 왠지. 근데 왜 이렇게 집착하냐, 그럼 여기에 보잉이 이렇게 그 한 대 만들면 일 점 삼억 달러 정도 된대요.
예, 예.
이게 금액이 크잖아요. 이거를 기존에 원래 옛날에 보잉이 육백 대, 칠백 대 만들었대요.
음.
지금 많이 줄었어요, 삼백 대로. 왜냐면 보잉 사고가 좀 있었잖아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수주를 적극적으로 하면은 연간 오백 대 정도 만들 수 있는 기반이 만들어진대요. 근데 이거를 오백 대 만들면요, 지디피가 영 점 이 퍼센트 포인트가 올라간대요, 미국에. 왜냐면 후방 산업이 너무 많거든요. 이 여객기 하나 만드는데 얼마나 많은 돈이 들겠어요.
음.
거기에 인력들 하면 지디피에 엄청난 효과를 준대요.
그러겠죠.
그러니까 보잉 수주가 되면은 미국 경제가 살아나요. 일단 기본적으로 거기 제조업이 살아나니까 그게 굉장히 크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엘엔지 수출하는 거.
네.
아까도 말씀드린 엘엔지도 수출할 프로젝트를 많이 하면 그 고용 창출 효과가 굉장히 크다고 합니다.
음.
그게 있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에이아이 그 프로젝트 있잖아요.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미국 정부가 집중적으로 하는 거. 여기도 지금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데 이게 드디어 첫 삽을 떴대요. 이거 한이 많이 그랬거든요. 처음에 좀 우려가 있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드니까 첫 삽을 떴고, 여기서 이제 아이티 지출이 늘어나면 역시 지디피. 이 세 가지, 그러니까 결국 보잉 수주, 엘엔지 수출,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는 지디피를 다 올려버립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여기에 집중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걸 통해서 미국 경제가 살아나고, 그럼 여기에 관련된 value chain이 있다면 당연히 또 수혜를 받겠죠.
음. 그쵸.
여기에는 소개는 안 됐지만 어쨌든 이제 관련된, 그래서 저는 이제 느낀 게 그럼 앞으로 보잉이 진짜 여기저기 온갖 국가에 다 <laughs> 수주를 받는 거 아닌가, 이 조건에 거기 들어가는 거야. 아, 그리고 엘엔지 수출까지. 그래서 관련된 산업을 좀 한번 공부해 볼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비행기도 사실 만드는 곳이 보잉만 있는 게 아닌데.
유럽의 에어버스 두 개죠, 사실은. 중국은 자체적으로 만들지만 보잉도 수입하잖아요.
아. 그쵸.
그러니까 사실은 두 개밖에 없어요. 에어버스랑 프랑스, 프랑스인가요?
음.
프랑스의 에어버스, 미국의 보잉인데 지금 트럼프는 에어버스가 되는 것보단 당연히 보잉 걸.
자기네.
예. 왜냐하면 고용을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아마 계속 압박을 할 것 같아요. 사라. <laughs>
우리가 어떤 또 태도를 취해 나가야 될지 지금 뭐 논의가 한참 활발하게 진행 중이겠지만 진짜로 꼭 이런 상황에서 감안해야 될 점, 뭐 정부의 관계자분들이 됐든 정치인들이 됐든.
네. 네. 근데, 근데 어쨌든 이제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 매기는 거랑 그걸 이제 계산을 해봐야 되겠죠. 우리가 안 받아들이면 이십오 퍼센트 그냥 맞는 거거든요.
음, 팔월 일일에.
근데 혹시라도 뭐 보잉 여객기를 사든 엘엔지 수입하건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뭔가 이제 돈을 줘야 되잖아요. 그런 걸 통해서 관세를 어느 정도 깎으면 우리가 더 이익인지 이거 계산을 잘해야 되겠죠.
와, 어렵겠네요.
예, 근데 이걸 해야 하긴 해야 돼요.
음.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는 그리고 자동차가 있어요. 자동차 무조건 깎아야 되거든요.
음.
정말 중요한 산업인데 이거를 구매를 해서 깎을 수 있다면 저는 뭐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과연 그 실익을 잘 계산을 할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염블리의 비밀노트 또 열어봤고요. 칠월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다음 주에 칠월의 마지막 주, 칠월의 다섯 번째 주 증시 살펴보는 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